안녕하세요. 행복과 행운의 상징 구박사 파랑새 TV입니다. 최면을 통하여 무의식의 문을 열고 무의식 속에 당신이 골프를 잘 쳐서 골프 시합에서 승리하는 프로그램을 입력시켜 드리겠습니다. 골프 시합에서 의식적으로 골프를 잘 치려고 하면 오히려 더욱 긴장되고 떨려서 골프가 잘 되지 않습니다. 무의식은 당신이 골프를 잘 치려고 의식하지 않더라도 당신도 모르게 자동으로 골프를 잘 치게 해줍니다. 그래서 당신의 실력을 100% 이상 발휘하여 최고의 성적을 내게 해줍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여러 번 보고 들으면서 따라서 하다 보면 당신도 모르게 골프를 잘 치는 프로그램이 의식보다 2만 배 이상 강력한 당신의 위대한 무의식 속의 프로그램으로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골프 시합 현장에서 당신도 모르게 골프를 자동적으로 잘 치게 되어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마음을 비우고 느긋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꾸준히 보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뇌는 실제와 상상을 구별하지 않고 상상을 해도 실제로 한 것과 똑같은 효과를 발휘합니다. 세계적인 골프스타 타이거 우즈도 최면을 통해 골프를 잘 치는 프로그램을 무의식 속에 지속적으로 입력시켜 세계 최고의 골프 선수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의심하거나 따지지 말고 편안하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소파나 의자에 앉으십시오. 또는 편안한 침대에 누우셔도 좋습니다. 자, 편안한 마음으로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세요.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심호흡을 할수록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계속 심호흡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심호흡을 할수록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이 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이제부터 당신이 숨을 쉴 때마다 몸에 힘이 빠집니다. 머리에 힘이 빠집니다. 쑥, 쑥 빠집니다. 쑥, 쑥. 그래서 점점 부드러워집니다. 부드러워집니다. 네, 좋습니다. 이마에 힘도 빠지고 눈꺼풀과 눈동자의 힘도 빠집니다. 쑥, 쑥 빠집니다. 쑥, 쑥. 턱의 힘도 빠지고 목의 힘도 빠집니다. 쑥, 쑥 빠집니다. 쑥, 쑥. 그래서 점점 더 부드러워집니다. 부드러워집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양어깨 힘도 빠지고 아랫배의 힘도 빠집니다. 쑥, 쑥 빠집니다. 쑥, 쑥. 팔꿈치와 손목의 힘도 빠지고 양손의 힘도 빠집니다. 쑥, 쑥 빠집니다. 쑥, 쑥. 그래서 아주 부드러워집니다. 허벅지의 힘도 빠지고 무릎의 힘도 빠집니다. 쑥, 쑥 빠집니다. 쑥, 쑥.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종아리의 힘도 빠지고 발등과 발목의 힘도 빠집니다. 쑥, 쑥 빠집니다. 쑥, 쑥. 그래서 점점 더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발가락과 발바닥의 힘도 모두 빠집니다. 쑥, 쑥 빠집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제 당신은 머리에서 발바닥까지 온몸의 힘이 모두 빠지고 근육이 느슨하게 늘어졌습니다. 몸이 아래로 착 가라앉는 듯 느껴지며 뭔가 마음이 아주 편안합니다. 이제 두 눈과 두 눈 주변에 정신을 집중합니다. 그리고 눈꺼풀의 힘을 가만히 빼보세요. 가만히 쭉 빼봅니다. 눈꺼풀의 힘이 완전히 빠질 때까지 천천히 힘을 빼고 또 빼어봅니다. 눈꺼풀의 힘이 완전히 빠지면 당연히 눈꺼풀이 잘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자, 그렇게 될 때까지 쭉, 쭉 힘을 뺍니다. 쭉, 쭉. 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눈꺼풀의 힘이 완전히 빠졌다고 생각되시면 이제는 천천히 눈꺼풀을 움직이려고 해보세요. 눈꺼풀의 힘이 완전히 빠졌기 때문에 당연히 눈꺼풀이 잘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제는 눈꺼풀을 움직이는 것을 그만하고 그냥 편안하게 눈을 놓아두세요. 네, 좋습니다. 온몸이 점점 더 나른해집니다. 아주 나른합니다. 그리고 노곤합니다. 당신은 이제 온몸의 힘이 모두 빠지고 몸이 아래로 아래로 쭉 늘어졌습니다. 몸이 더욱 나른해지면서 점점 졸음이 옵니다. 졸음이 밀려옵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제 무의식의 문이 완전히 열렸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위대한 무의식 속에 골프를 잘 치는 프로그램을 입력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저의 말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당신은 지금 깊은 최면 속으로 무의식의 세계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제 말은 잘 들릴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골프를 치기 위해, 골프 시합을 하기 위해 골프장에 와 있다고 상상합니다. 골프장에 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네, 좋습니다. 당신은 지금 골프장에 와 있습니다. 기분이 아주 상쾌하고 마음이 편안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당신은 골프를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골프에 재능이 있으며 수준 높은 골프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당신은 골프를 즐깁니다. 당신은 그동안 골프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고 많은 땀을 흘렸습니다. 그동안 골프 연습으로 익힌 당신의 기량과 기술은 당신도 모르게 당신의 위대한 무의식 속에 프로그램으로 완벽하게 저장되어 있습니다. 골프 시합을 하면 그 프로그램이 당신도 모르게 자동으로 실행되어 당신이 의식하지 않고도 자동으로 골프를 잘 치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평소의 실력을 완벽하게 100% 이상 발휘하여 최고의 성적을 올립니다. 당신은 골프를 잘 친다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아주 여유롭습니다. 그와 동시에 강력한 자신감을 느낍니다. 자신감이 솟아납니다. 강력한 자신감이 솟아납니다. 이제부터 오른손 주먹을 꽉 쥐어보세요. 오른손 주먹을 꽉 쥘 때마다 자동적으로 온몸의 긴장이 없어지고 골프 경기에 완전히 집중됩니다. 자, 오른손 주먹을 쥐고 펴보세요. 네, 좋습니다. 당신의 온몸에 자신감과 여유가 넘쳐납니다. 그리고 골프가 잘 된다는 확신이 더욱 강력해집니다. 당신은 마음이 아주 여유롭습니다. 오른손 주먹을 꽉 쥘 때마다 당신은 골프 경기에 완전히 몰입됩니다. 그래서 당신이 원하는 대로 골프를 아주 잘 치게 됩니다. 당신은 지금 골프를 치기 직전에 있다고 상상합니다. 자, 천천히 심호흡을 세 번 합니다. 자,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좋습니다. 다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마음이 아주 편안해지고 온몸의 긴장이 해소되는 것을 느낍니다. 지금 골프공 앞에서 완벽한 자세를 취하고 있는 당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완벽한 자세에서 자연스러움과 편안함을 느낍니다. 자, 지금 오른손 주먹을 두 번 쥐었다 펴보세요. 그러면 집중력이 더욱 강해집니다. 자, 해보세요. 천천히. 네, 좋습니다. 강력한 집중력이 발휘됩니다. 아주 집중력이 강력해졌습니다. 이제 완벽한 스윙을 상상합니다. 골프공이 축구공처럼 커져 보입니다. 그래서 공을 정확하게 잘 칠 자신감이 솟아납니다. 자, 지금 공을 치세요. 완벽한 폼으로 확신에 찬 스윙을 합니다. 정확한 샷을 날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샷을 날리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공을 때렸습니다. 완벽합니다. 정확하게 샷을 날렸습니다. 정확한 코스를 따라 힘차게 날아가는 골프공을 바라보세요. 골프공이 당신의 시선을 따라 정확하게 당신이 원하는 코스로 날아갑니다. 초강력 자석이 끌어당기듯이 공이 당신이 원하는 곳으로 정확한 코스로 날아갑니다. 당신의 스트로크가 완벽하기 때문에 그것은 아주 쉽습니다. 자동으로 정확한 코스로 날아갑니다. 당신의 위대한 무의식이 자동으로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갤러리들의 환호성이 들리고 박수갈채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가슴이 뭉클하고 아주 행복합니다. 자기 자신이 자랑스럽고 가슴이 뿌듯합니다.
이제는 짧은 거리에 퍼팅을 잘하는 프로그램을 입력합니다. 골프공 앞에서 완벽한 자세를 취하고 있는 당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완벽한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자세에서 자연스러움과 편안함을 느낍니다. 자, 지금 오른손 주먹을 두 번 쥐었다 펴보세요. 그러면 집중력이 더욱 강해집니다. 자, 해보세요. 천천히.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강력한 집중력이 발휘되고 있습니다. 집중력이 강력해졌습니다. 자, 짧은 거리에 완벽한 퍼팅을 상상합니다. 골프공이 축구공처럼 커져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을 정확하게 퍼팅할 자신감이 솟아납니다. 집중력이 아주 강합니다. 자, 당신은 지금 가볍게 퍼팅을 합니다. 가볍게 퍼팅을 해보세요. 완벽한 폼으로 확신에 찬 퍼팅을 합니다. 정확하게 퍼팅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퍼팅을 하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그리고 가볍게 퍼팅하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퍼팅했습니다. 정확한 퍼팅을 했습니다. 퍼팅한 공이 정확한 코스를 따라가는 것을 봅니다. 골프공이 당신의 시선을 따라 정확하게 당신이 원하는 코스로 갑니다. 초강력 자석에 끌리듯이 공이 당신이 원하는 곳으로 정확한 코스로 갑니다. 당신의 퍼팅이 완벽하기 때문에 그것은 아주 쉽습니다. 자동으로 정확한 코스로 갑니다. 당신의 위대한 무의식이 자동으로 그렇게 해줍니다. Nice, good. 갤러리들의 환호성이 들리고 박수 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가슴이 뭉클하고 행복합니다. 자기 자신이 너무도 자랑스럽고 가슴이 뿌듯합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했던 골프 시합 중 최고의 시합을 했습니다. 최고의 경기를 했습니다. 당신은 최고의 골프 경기를 하였습니다. 자, 이제 오른손 주먹을 두 번 쥐었다 편 다음 골프 경기를 시작하십시오. 의식보다 2만 배 이상 강력한 당신의 위대한 무의식이 당신이 원하는 대로 골프를 아주 잘 칠 수 있게 해줍니다. 네, 좋습니다. 당신의 위대한 무의식 속에 골프를 잘 쳐서 최고의 시합을 하는 프로그램을 완벽하게 입력시켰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당신이 골프장에서 골프 시합을 하게 되면 무의식에 저장된 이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실행되어 당신은 최고의 골프 시합을 하여서 최고의 성적을 올릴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나에서 다섯을 세면 최면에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나, 정신이 맑고 개운해집니다. 둘, 기분이 아주 상쾌해집니다. 셋, 넷, 다섯. 자, 즐거운 마음으로 천천히 눈을 뜨세요. 천천히 눈을 뜨시고 최면에서 나오십시오. 팔다리를 천천히 오므렸다 펴시고 기지개를 켜주세요. 네, 좋습니다. 아주 수고하셨습니다.